안녕하세요. 카발라 패스워킹 제24강 요약본 15분 요약본 강좌 진행하겠습니다. 본 강좌 50분 강좌는 심도 있게 진행되고 있는데 그것은 유료 강좌가 돼 있어 가지고요. 빛의 사원에 회원으로 가입이 되셔야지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월 5만원에 가입하실 수가 있고, 빛의 사원에 정회원으로 가입되신 분들은 유료 강좌들을 다시 보실 수가 있고, 또 빈몸 활성화 파동 초월 명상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셔서 실제적으로 여러분의 그 몸의 변화, 빈몸 활성화 과정을 통해서 몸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다. 그래서 카발라의 패스워킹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이 변화하는, 여러분은 자신이 빛의 몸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 수련 과정을 카발라적인 관점에서 지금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수련책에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론으로만 머무르지 않고 실제적 어떤 몸의 결과로 이렇게 결정되어야지만이 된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진행을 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8호드 장엄에서 7내자로 가는, 승리로 가는 27번 패스, 요 패스는 이제 알아봤는데요. 자, 8호드 장엄은 수성, 머큐리를 뜻하죠. 머큐리. 예, 그래서 요걸 좀 보면은, 호드는 자웅동체, 마법적 이미지는 헤르마프로디토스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할당된 천사는 대천사 미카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심볼로는 헤르메스 지팡이, 두 마리 뱀에 꼬이는 헤르메스 지팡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요게 이제는 출발하는 세피라고, 요 도착하는 세피라는 7내자와 승리, 요거는 금성 비너스에 해당되는데, 요걸 잠시 보면은 마법적 이미지는 벌거벗은 미녀다. 그리고 대천사 하니엘, 그 다음에 금성이 할당되어 있다. 그래서 아프로디테 여신, 해당된다. 그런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8호드에서 7내자로 가는 요 길, 이것을 보통 첫 번째 입문의 길이라고 해가지고 미카엘의 불타는 검의 길이다. 보통 이렇게 표현한다. 미카엘의 불타는 검의 길이다.
그래서 이렇게 미카엘의 불타는 검의 길, 이렇게 불타는 검의 모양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요 길은 그러면 어떤 개념이냐면은 여기에 할당되어 있는 거는 화성, 그러니까 불이니까 불타니까 불을 뜻하는 화성. 그 다음에 여러분의 입을 뜻하는 그 히브리 문자는 페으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페으. 그 다음에 그 12황도 별자리로는 전갈자리라고 볼 수 있는. 근데 전갈자리는 그 내면적으로는 그 불사조 개념이 있어가지고 전갈은 불사조가 될 수 있는 어떤 그 변형의 그 별자리예요. 아주 중요한 별자리이기 때문에 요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불사조는 불이 되는 거죠. 불을 통해서 하늘을 나는 봉황, 바로 불사조가 되는 것이다. 근데 전갈의 그 에너지를 통해서 불사조가 된다. 그런 뜻이에요. 예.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는 그 내용을 좀 더 보면은, 요 패스에 대해서 보면은, 불타는 검의 경로다. 그래서 Path of the Flaming Sword. 그래서 불타는 검의 경로. 그 다음에 히브리 문자는 페으라고 하는데 이것을 입. 이래야 되죠. 그 다음에 이것은 마르스, 화성, 아레스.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서는 아레스, 전쟁의 신 이렇게 되는. 그 다음에 요거는 전갈자리, 예, 황도. 그 다음에 타로 카드는 Major Arcana, 타로 카드는 top card다라고 그러는데 top card. 그래서 이게 top, 이래 되지? Top card. 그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상징적 심볼들은 말, 곰, 전갈, 바닷가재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마르스 화성 신, 그러니까 해당되는 신, 신화 쪽의 신은 마르스, 아테나, 전쟁의 여신, 칼리 여신은 뭐예요? 파괴의 여신이라고 그러죠. 자, 여기서 이제는 영적 경험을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은 이 그 명상 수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경험을 하게 되는 내용, 그것은 바로 고통을 통해 새로워지고 위기를 통해 변형되는 것, 그 둘 중에 하나를 경험을 한다. 이렇게 되는. 바로 그래서 여기서 이게 전갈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 전갈자리, 이게 지금은 전갈자리인데, 이 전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불도 불사조이기도 하다고 하는 것은, 전갈은 독을 품고 있잖아요. 독을 품고 있고 바로 명왕성이 지배하는 행성이기 때문에 지옥을 또 상징해요. 그 어둠을 상징하죠. 그 어둠 속에 있는 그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고통, 분노, 슬픔, 뭐 그런 것들 있죠. 상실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감정적 에너지들이 응축돼 가지고 그것이 독으로 여러분 몸에 가득 차 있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전갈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 안에 딱딱한 그 껍질 안에 이렇게 가둬놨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근데 여러분이 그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독침을 쏘는 것이다, 이게. 누가 이렇게 그런 부분을 건드릴까봐 미리 선제적으로 독을 쏜다. 그런 게 이게 독들이 나온다거나. 근데 바로 이런 여러분 몸의 그런 감정적 에너지, 어둠의 에너지는 독인데 그 독을 어떻게 하냐면 그 독이라는 에너지를 가지고 불사조가 되는 것이다. 그게 독이 바로 사실은 빛을 만드는 재료라고 하는 것이죠. 독이 바로 빛을 만드는 재료다. 그러니까 역설적인 거죠. 역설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전갈이. 근데 전갈은 뭐예요? 빛으로 변할 때, 어둠을 빛으로 변화시킬 때 그때 의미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전갈자리가 또 불사조의 자리이기도 하다. 제대로 터져 나갔을 때는 완전한 해방과 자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독을 컨트롤하는 방법, 우리의 감정적 그 분노, 원한, 슬픔, 고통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은 그것이야말로 엄청난 그 에너지가 돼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은 많은 좋은 장점으로 전환이 돼서 활용될 수 있다. 그런 의미다. 그러면. 자, 그래서 중요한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것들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옛 형상들은 사라져야 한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창조적 파괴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것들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옛 형상들이 파괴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이 탑카드의 의미이기도 한데요. 여러분이 탑카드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각자 나름대로 여러분 자신의 신념 체계가 있는데 여러분의 가치관, 인생관, 그리고 신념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탄탄하게 가지고 있어요. 나름대로 그 뭐 개똥 철학이라도 각 철학 사유 체계는 가지고 있어서 이 세계를 해석하고 있는데 그런 것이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살아오는 그 과정으로부터 아주 탄탄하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여러분을 지탱하고 있는 거죠. 만약 그것이 무너진다면은 사실 여러분 자신이 죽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것은 결코 타인이 그것을 파괴할 수 없게 존재하는 탑 같은 게 있다. 그 얘기는. 그런데 그러니까 이것도 마치 전갈처럼 이렇게 견고하게 그 감싸고 있는 독과 같은 것인데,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을 해방하는, 여러분이 그 해방되고 이렇게 다시 태어나는 데 있어서 그것이 엄청난 장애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사실은 여러분이 재탄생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사실 누구예요? 서로 여러분 자신이 바로 장애물이에요. 자기 자신을 파괴하지 않으면은 새롭게 다시 태어날 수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 죽어야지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해체해야지. 그런데 자기 자신을 해체하고 자신이 죽어야 다시 태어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이 고착화시켜놓은 이 강구한 그 에너지들이 사실은 허망한 것에 기초하고 있다고 하네. 진실에 기초하지 않고 거짓에 기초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믿어왔던 그 믿음들 또는 신뢰해왔던 사람들, 그런 것들, 겉으로 보면은 모든 게 안정돼 있고 화려하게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 안은 한마디로 곪고 있는 그 상처와 같은 것들로 사실은 돼 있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약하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거기 때문에 만약 그런 것들이 진실을 대하게 될 때에 그런 것은 무너진다. 그런 얘기죠. 그럼 엄청난 충격으로 이렇게 탑이 파괴가 되듯이 붕괴되듯이 하나의 엄청난 각성이 일어난다고 하는, 파괴가 된다네. 그러면 자기에게 그게 파괴가 돼야지. 이게 탑이 파괴가 돼서 이렇게 돌덩이들로 다 굴러 떨어져야지. 그걸 토대로 다시 태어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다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이 그냥 새로운 걸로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깨고 부수고 해체시킨 그것이 다시 태어나는 재료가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사조가 다시 태어날 때 불사조가 자기가 죽으면서 자기 새끼를 태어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죽은 그 재 속에서 불사조가 다시 태어난다. 그와 같은 개념이다. 자기의 죄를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요소들을 다 파괴, 해체시킴으로써 그걸 기초로 다시 태어난다. 그런 개념이다. 그리고 만달라 명상은 워낙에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고요. 요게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만달라 명상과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을 또 이렇게 듣고 싶으신 분은 유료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